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연티입니다. 오늘부터 어, rpm 첫 번째 문제풀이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서로 다른 두 개의 주사위를 동시에 던질 때 나온 어, 눈의 수의 합이 사의 배수가 되는 경우의 수는, 자, 첫 번째 어, 사가 될 때가 있을 거고요. 팔이 될 때가 있을 거고 십이가 될 때가 있을 겁니다. 일, 삼, 그죠? 이, 이, 그리고 삼, 일. 팔이 되는 경우에서 봅시다. 이, 육, 일, 칠 안 되죠? 그죠? 삼, 오, 사, 사, 오, 삼, 육, 이까지. 십이는 육, 육. 개수 한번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그래서 합은 아홉 가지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어떤 체육관에 여덟 개의 출입문이 있고요. A, B는 출입만, 어, 출입만 가능하다. 입장만 되고요. 다른 거는, 어, 입장, 그리고 나가는 거 다, 어, 된다. 어, 봅시다. 그러면 우리가 경우를 나누어서 생각을 해야 되겠는데, A, B로 입장했을 때, 그리고 A, B로 입장을 안 했을 때로 나누어서 생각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A, B로 입장했다. A로 들어올 수도 있고 B로 들어올 수도 있고 두 가지. 그리고 나갈 수 있는 게 총 여섯 가지죠. 그래서 열두 가지. A와 B로 입장 안 했다. 그러면 여기 여섯 가지의 문으로 들어올 수 있는데 하나 들어왔다 치면, 어, 나중에 나갈 때는 다른 문으로 나가라니까 이렇게 해서 서른 가지, 사십두 가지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요. 예, 다음 문제입니다. 어, 네 지역 A, B, C, D를 연결하는 도로망에서, 음, A 지역에서 B, C 거쳐서 D까지 가라 이렇게 얘기를 했네요. 자, 일 번 보겠습니다. A에서 B, C를 거쳐서 D로 가는 경우, 그리고 A에서 C 갔다가 B 갔다가 D로 가는 경우, A에서 B 가는 거 두 가지, B에서 C 가는 거 세 가지, C에서 D 가는 거 두 가지, 열두 가지. A에서 C 가는 거 한 가지, C에서 B로 가는 거 세 가지, B에서 D 가는 거 한 가지, 세 가지. 총 열다섯 가지다 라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사십과 육백사십팔의 공약수 중 양수의 개수를 구하여라. 어, 두 수의 공약수는 최대 공약수의 약수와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최대 공약수를 구해서 그 최대 공약수의 약수의 개수가 두 수의 공약수의 개수와 같을 거다. 소인수분해 하겠습니다. 오사공, 육사팔.
이, 이, 칠, 공, 삼, 이, 사, 이로 한 번 더, 일, 삼, 오, 일, 육, 이, 삼으로 되겠네요. 삼, 사, 오, 오, 사, 삼, 일, 오, 일, 팔, 삼으로 한 번 더, 삼, 오, 육. 서로 서로 나왔으니까 이제 그만. 아, 이가 두 개 있고요. 삼이 세 개입니다. 약수 우리가 개수 어떻게 구합니까? 지수에다가 일씩 더해주어서 곱하면 약수의 개수가 나오고 열두 개가 최대 공약수의 약수의 개수인데 바로 두 수의 공약수의 개수와 같다. 어, 왜 이런 공식이 나오냐? 중 일 학년들한테 약수 구해보라고 하면 애들이 어떻게 하냐? 일, 삼의 일 승, 삼의 이 승, 삼의 삼 승, 일, 이의 일 승, 이의 이 승 이렇게 적어서 어, 곱해서 나올 수 있는 거 싹 다 적거든요. 삼의 삼 승이라서 세 줄이 아니라 어, 여기 일 때문에 네 줄, 어, 일, 이 두 칸이 아니라 어, 세 칸 일 때문에 그래서 하나씩 더해서 나올 수 있는 걸 모두 적으면 이게 약수의 개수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입니다. 백 원짜리 동전 두 개, 오십 원짜리 동전 세 개, 십 원짜리 동전 네 개, 일부 또는 전부를 사용해서 어, 거스름돈 없이 지불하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자, 백 원짜리 동전을 한 개 내거나 두 개 내거나 안 낼 수도 있죠. 그래서 이 플러스 일, 약수 개수 구하듯이, 그죠? 오십 원짜리 동전을 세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낼 수도 있고 안 낼 수도 있고, 십 원짜리 동전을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내고 안 낼 수도 있죠. 이렇게까지 삼, 사, 오까지 이십, 육십인데 영 원을 지불한 것은 제외한다. 이래서 오십아홉 가지다 라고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입니다. 오백 원, 천 원, 이천 원짜리 세 종류의 우표가 있다. 이 우표 적어도 각 한 장씩 사용해서 칠천 원치를 우표 사는 법을 어, 적어주세요. 오백 에이, 뭐 천 비, 이천 씨라고 하겠습니다. 칠천 원 공 두 개씩 뗄까요? 그리고 오로 나눕시다. 어, 요까지 되겠네요. 자, C가 일일 때, C가 이일 때, C가 삼일 때 정도 어, 해주시면 되겠네요. 어, 우선 C가 일이라면 A 더하기 이비는 십이다. 자, B가 일이면 팔, B가 이면 육, B가 삼이면 사, B가 사면 이, B가 오면 이제 영이니까 할 필요가 없겠죠? 네 가지. C가 이라면 A 플러스 이비는 어, 육 됩니다. 일이면 사, 이면 이, 어, 두 가지. C가 삼이라면 A 플러스 이비는 이다. 이제 할 필요가 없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가지. 다 해서 삼 번까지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요. 다음 문제입니다. 오른쪽 그림과 같이 네 개 구역이 나눠져 있고 네 가지 서로 다른 색으로 색칠을 하는데, 어, 서로, 어, 다른 색이 아니라, 어, 중복으로 사용해도 좋으나 인접한 영역에는, 어, 서로 다른 색을 칠해 주어라. 아, 한번 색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A 네 가지, 어, 그러면 D를 색칠할 때는 A와 다르게만 하면 되죠. 세 가지. C는 A와 D에 인접했기 때문에 두 개 빼고, B는 한 가지를 하면 안 되죠. A와 C와 인접했으니까 그 두 개 빼고 두 가지 해서 사, 삼, 이, 이, 십이고 사고 사십여덟 가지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A, B, C, D, E 다섯 개의 영역을 서로 다른 다섯 가지 색으로 색칠하는데, 이러한 경우는 모두 인접한 상태가 아니고요. 이렇게 떨어져 있는 친구들이 있죠. 이럴 때는 B와 D가 같을 때, B와 D가 다를 때를 나누어서 색칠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경우는 우리가 암기를 해서 푸는 방법까지 기억을 해 주셔야겠죠. 아, B와 D가 같다. 그러면 B와 D에 칠할 수 있는 거 다섯 가지, 인접한 A의 네 가지, 어, E는 A와 B, D와 다른 거. 근데 야랑 야랑 같으니까 세 가지. C도 마찬가지. 이십 곱하기 구에서 백팔십까지고요. B와 D가 다르다. B 다섯 가지, D는 네 가지. 그죠? A에는 세 가지. E는 비에이디와 다르게, C는 비에이디와 다르게. 이십, 삼, 여기 사죠? 육십, 이백사십 해서 총 더하면 사백이십까지다 라고 마무리할 수 있겠네요. 다음 문제요. 다음 문제입니다. 열두 명으로 구성되어 있는 동아리에서 회장, 부회장, 총무를 각각 한 명씩 선출하는 방법의 수는, 어, 자격이 다르죠. 그래서 우리가, 어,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이렇게 하면 되는데, 우리 이제 순열을 배웠기 때문에 자격이 다르게 서로 다른 열두 명에서 세 명을 뽑는다. 자리를 바꿔도 다른 경우로 인식될 때죠. 그래서 요거 계산한 게 사십, 십이 곱하기 십일 곱하기 십. 요거 곱하면 백삼십이. 그래서 천삼백이십까지 마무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개의 문자 A, B, C, D, E, F를 일렬로 배열할 때 에이에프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하여라. 자, 에이에프가 이웃하게 묶어주고요. 남은 거 B, C, D, E 정도. 자, 배열하겠습니다. 다섯 개를 배열하면 오 팩이죠. A와 F 자리 바꿀 수 있습니다. 이 팩에서 나는 백이십 곱하기 이. 그래서 어, 이백사십까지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요. 어, 남학생 네 명과 여학생 세 명, 어, 그리고 일곱 개의 같은 의자가 있다. 여학생끼리 이웃하지 않도록 앉는 방법의 수를 구하여라. 그러면 이웃해도 되는 남학생들을 먼저 배열을 합니다. 이웃해도 되는 남학생들을 배열하자. 그 다음 그 사이에 여학생들을 배열하면 되겠죠. 어, 남자 학생 배열하는 거 사 팩, 여학생들 들어갈 수 있는 자리가 다섯 자리 중에 세 자리 자리 바꿔도 되죠. 그래서 여기는 이십사, 오 곱하기 사 곱하기 삼, 육십, 그래서 천사백사십까지다 라고 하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입니다. 남자 두 명, 여자 세 명이 한 줄로 설 때, 한 줄로 서는 방법의 수가 오 팩, 그죠? 양 끝에 여자가 서는 방법의 수, 여자 한 명, 여자 두 명, 요렇게 삼 피 이, 남은 여자 삼, 삼, 세 번째, 그리고 남자가 두 명 있나요? 안에 어, 줄 설 수 있는 거 삼 팩, 육 곱하기 육, 삼십육, 야는 백이십이죠. 더해서 백오십육에서 답은 사 번 하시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Tuesday, 일곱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할 때 자음과 모음이 교대로 오는 경우에서, 이런 문제의 특징은요, 바로 어, 자음과 모음 둘 중에 하나가 어, 모음보다 하나 많거나 자음이, 모음이 자음보다 하나, 꼭 하나 개수가 차이 나게 줍니다. 그래야만이 어떻게 되느냐, 지금 T, S, D, Y 자음이 네 개죠. 교대로 오라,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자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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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해야 되기 때문에 개수가 반드시 하나가 더 많더라. 자음 배열 사 팩, 모음 배열 삼 팩, 이십사 곱하기 육, 어, 백사십사군요. 이렇게 해서 답은 삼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체 경우의 수에서 반대되는 경우의 수를 빼주면 됩니다. Picture 칠 factorial에서 어, 적어도 한쪽 끝에 모음의 여사건은 모두 자음이죠. 자음은 P, C, T, R이죠.
어, 두 개 와야 되니까, 어, 사 피 이, 일곱 개 중에 두 개 배열했죠. 가운데 다섯 개 남았죠. 오 팩. 자는 칠 곱하기 육이 곱하기 오 팩이죠. 오 팩 묶어내겠습니다. 사십이 곱하기 십이, 어, 백이십 곱하기 삼십. 그래서 삼천육백까지 하시면 되겠다. 아, 답은 이 번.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C, D, E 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할 때 A, B, C 중 적어도 두 개가 이웃하는 경우의 수를 구해주세요. 자, 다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배열하는데 적어도 두 개가 이웃한다. 여섯 건은 모두 이웃하지 않는 거죠. 전체 경우에서는 오 팩. 자, A, B, C가 이웃하지 않는 경우를 빼면 되니까 D와 E 있고 이거 돌리고 나서 이 사이에 A, B, C가 들어가면 되죠. 이 팩, 삼 팩. 그죠? 야는 백이십, 야는 이, 이, 육, 십이, 백팔 가지다 라고 하시면 되겠네요. 답은 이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 여섯 개의 숫자를 한 번씩만 사용하여 만들 수 있는 세 자리 자연수 중 적어도 한쪽 끝에 짝수가 오는 자연수의 개수. 자, 우선 세 자리 올 수 있는 모든 자연수부터 체크합시다. 어, 영 올 수 없죠. 오. 하나 왔다 치면 다섯 개, 네 개. 백 가지에서 어, 적어도 한쪽 끝이 자연수인데 어, 짝수죠. 그러니까 홀수가 다 오면 여섯 건이죠. 홀수는 일, 삼, 오 세 개입니다. 어, 삼 피 이 한 다음에 가운데 올 수 있는 게 두 개 제끼고 나면 어, 네 개가 올 수 있죠. 열두 가지. 아, 그죠? 그래서 어, 사, 육, 이십사네요. 죄송합니다. 이십사네요. 그러면 칠십육 가지라고 하시면 되겠다. 답은 삼 번 하시면 됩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입니다. 영, 일, 이, 삼, 사, 오, 육, 일곱 개의 숫자 중 서로 다른 세 개의 숫자를 택하여 세 자리 자연수를 만들 때 이백오십보다 큰 자연수의 개수. 자, 이, 오, 땡, 영 올 수 없죠? 어, 이, 오 제끼고 영 제끼고 나면 네 가지 왔습니까? 이, 육 하면 이제 영 와도 되죠? 어, 두 개 제끼고 나면 다섯 개 적을 수 있고, 이제 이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삼, 사, 오, 육, 네 개. 그죠? 아, 하나 왔다 치고 여섯 개, 하나 왔다 치고 다섯 개, 백이십 가지. 총 백이십구 가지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섯 개의 문자 A, B, C, D, E를 한 번씩 사용하여 사진식으로 배열할 때 백 번째 오는 문자열을 구하시오. A로 시작한 거 어, 사백이십사. B로 시작한 문자들 사백이십사. 그죠? C로 시작한 문자들 사백이십사. D로 시작한 문자들 사백이십사. 그죠?
어, 이까지 하면 구십육. 어, 이제 거의 백 번째 왔기 때문에 이제 손으로 써보겠습니다. E, A, B, C, D 구십칠 번째, E, A, B, D, C 구십팔 번째, E, A, C, B, D 구십구 번째, E, A, C, D, B 백 번째, 그죠? 그래서 E, A, C, D, B에서 답은 사 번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풀기로 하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더 풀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연티였습니다.